말을 하면서 조금 메이크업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댓글을 제가 봤어요. 짧은 영상만 만들다가 보니까 길게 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2022년이 다가온 만큼 맥에서도 첫 컬렉션이 출시가 되었어요. 바로 저희 맥의 루나럭 컬렉션입니다. 호랑이 해인 만큼 흑호랑이 기운을 싹 받은 그런 컬렉션. 케이스는 우선 생각 조금 저 멀리 하시고요. 컬러가 다 한정인데 다 너무 예뻐요. 케이스가 까먹을 정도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케이스도 은근 독특해요. 이 호랑이랑 부의 상징인 이 골드 이런 느낌으로 차라라라라 나왔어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제가 비대칭이 되게 심해서 항상 이쪽 얼굴로만 <laughs> 보여드리거든요. 이쪽 얼굴 하면 무슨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이쪽 위주로 해서 아이 메이크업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이드 마이 포춘이라는 아이섀도우 99 팔레트입니다. 케이스는 이렇게 흑호랑이와 이 부의 상징인 골드 이런 독특한 케이스로 나왔고요. 사실 이런 알록달록하고 팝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귀엽다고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사실 제 친척 언니가 <laughs> 원래 화장품 항상 제가 인스타에 올리잖아요. 아무 반응 없다 갑자기 이거 뭐야? 막 이러면서 짠! 요렇게 9구로 되어 있어요. 데일리에서부터 특별한 메이크업까지 다 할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저는 구성 색깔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플럼빛으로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왜냐면 골드는 좀 많이 해버릇 하셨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것 같은 컬러로 제가 선정을 해봐서 요렇게로 가보도록. 요 베이스 컬러를 이용해서 또 바르면서 말이 없네요. 제가 <laughs> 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꼼꼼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되게 집중해서 영상을 찍거든요. 전체적으로 내 눈의 범위를 좀 살려서 파우더 처리하듯이 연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보니까 텍스처가 그냥 일반 매트보다 되게 부드러운 거예요. 보니까 이게 파우더키스 아이섀도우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컬러 노랑빛으로 둥글둥글 언더 쪽까지 같이 완성해볼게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 이게 파우더키스 아이섀도우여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그래서 이 구성 색깔이 마음에 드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발랐습니다. 멀리서 봤을 땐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약간 옐로우 톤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다 이제 브라운 넣으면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 근데 저는 오늘 플럼빛으로 넣어볼 거예요. 플랫한 브러쉬 이용해서 발라볼 거고요.
뒤쪽 위주로 눌러서 발라볼게요. 제가 쌍꺼풀이 되게 얇은 쌍꺼풀도 있고 원래 쌍꺼풀이 좀 이상해요. 이렇게 바르면 쌍꺼풀 안에 있는 속쌍꺼풀에 꼼꼼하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항상 뒤집어서 먼저 지그시 눌러준 다음에 펴주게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습관이 돼서 그런지 그게 편해요, 저는. 이런 식으로. 앞쪽도 같이 남은 여분으로. 제가 눈 사이가 좁은 편이어서 앞에 힘을 많이 주면 되게 몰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뒤쪽으로 많이 빼주는 편이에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안 진하죠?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예요. 예쁘다. 언더 뒤쪽 하실 때는요, 눈동자 끝나는 지점에서부터 은은하게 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아까 사용했던 블렌딩 브러쉬 이용해서 이 컬러로 이게 펄 브라운이 좀 되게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지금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섀도우를 이용해서 발랐고요. 보라 색깔 조금 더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보라 색깔을 좀 더 많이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색감을 넣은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애교살에다 펄 올려볼 건데 이 보라 색깔 컬러 이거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플랫한 212 브러쉬 확실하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이게 어두운 보라가 아니라 약간 핑키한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느낌. 이렇게. 앞머리도 같이 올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눈두덩이 여기 가운데에다가 핑거 터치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펴볼게요. 이런 느낌. 되게 오묘하죠? 진짜 특이해요. 제가 펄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나 많이 바르나 싶은데 <laughs> 제가 원래 펄을 진짜 좋아해요. 사실 제가 속눈썹이 엄청 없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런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지만 빠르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저는 마스카라 바르는데 저만 이러는 거 아니죠? <laughs> 진짜 말하면서 화장해야 되는데 습관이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뭐 라이브를 맨날 켜가지고 중얼중얼 하면서 해야 되는 건지 사실 고민이 되게 많은데 그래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생겨나고 있는 것 같나요? 제가 속눈썹을 마스카라 하면서도 약간 토독토독 떨어지는 그런 진짜 연약한 속눈썹이라서 요즘 다양한 영양제를 많이 바르고 있기는 한데 이 유전자가 여기까지인 건지 그렇게 드라마틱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언더까지 꼼꼼하게 열심히 마스카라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마스카라가 그래도 그나마 제가 이제 해외 브랜드에서 마스카라의 이 굴곡이 맞는 걸 찾기가 어려운데 이 퍼미엄 래쉬는 이 어플리케이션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제 눈에는 잘 맞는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까 사용했던 이 플럼빛 나는 와인빛 있죠? 이걸로 라인을 빼볼 건데 우선은 파우더 키스가 텍스처가 되게 부들부들하잖아요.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부들부들한데 제가 이거를 픽서를 뿌려서 조금 선명하게 해서 라인처럼 사용을 하려고 해요. 픽서를 브러쉬에다 묻힐 거예요. 약간 좀 흑호랑이 해니까 좀 확 올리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앞머리 여기. 여기도 이렇게. <laughs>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언더 쪽 여기 삼각존까지 이렇게 채웠습니다. 조금 진해져 보이나요? 이 붓펜 라이너 이용해서 꼬리만 깔끔하게 빼줄게요.
이렇게? 원래 이런 식으로 잘 안 빼는데 오늘 또 약간 좀 진한 느낌이어야 될 것만 같아서 해봤어요. 그러니까 거의 가이드라인을 잡아놓은 거죠. 점막은 제가 항상 채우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했잖아요, 지금 제가. 점막은 속눈썹 사이만 뉘어서 아주 얇게 얇게. 왜냐면 저는 쌍꺼풀 라인이 보이는 게 좋아요. 왜냐면 워낙 처져가지고 쌍꺼풀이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점막 위주로만 채우고 거의 앞뒤만 도톰하게 채우는 편입니다. 짠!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할게요. 자, 이렇게 했고, 그리고 저는 점도 좀 찍을 거예요. 점을 여기다가 찍을까요? 자, 이렇게 점까지 찍었습니다. 아까 사용했던 플랫한 브러쉬로 지금 남은 여분으로 여기 좀 그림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립이 진짜 너무 예뻐서 우선은 제 팔뚝에 딱 보여드린 다음에 두 가지 컬러 믹스해서 발라볼 건데 Push Your Luck 이라는 컬러예요. 자, 보시면 요런 약간 연어 빛깔 나는 오렌지 누드. 이거 봐요. 미쳤죠, 진짜. 이거는 너무 예뻐서 아까 섀도우에도 이런 빛깔 제가 베이스로 깔았잖아요. 그래서 약간 tone on tone으로 연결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 블러셔로 활용해도 진짜 매력적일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진짜 이번 립스틱 나온 게 진짜 이건 꼭 쟁여야 된다. 이게 liquid도 liquid인데 립스틱 Enveloped in Luck. 이름 너무 <laughs> 길죠? 이것도 너무 예뻐요. 진짜 약간 grayish한 그런 누드톤. 약간 cool tone 분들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mute한 컬러, 채도 빠진 컬러, grayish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거 두 개는 진짜 꼭 쟁여야 돼. 너무 예뻐. 핑크인데 채도가 좀 빠진 Fortune Tell Me 컬러입니다. 이렇게 Fortune Tell Me Luck Be a Lotus. 와, 이 컬러 진짜 이건 warm tone, cool tone, neutral 다 추천해드리는 컬러.
약간 말린 장미빛 MLBB 톤? 그런 느낌이에요. Peachy Party. 진짜 peach peach 좋아하시는 분들, 오렌지, pumpkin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는 약간 진짜 예전에 그 유행했던 쨍한 오렌지가 아니에요. 차분한 그런 고급스러운 네, Token of Affection. 이렇게 약간 와인빛이 살짝 들어간 그런 레드 컬러입니다. lip 컬러 쭈르르. 아, 진짜 너무 너무 예쁘죠? 립스틱 컬러 다 한정이고요. 진짜 이건 갑자기 영업 모드로 갔는데 <laughs> 빨리 발라보도록 할게요. 저는 컬러를 뭘 발라볼까요? 저 이거 발라볼게요. 이거. 왜냐면 이거에다 약간 이거 제가 아까 아이섀도우도 약간 노란 빛깔 발랐었잖아요. 노란 누렁누렁에다가 갑자기 보라 색깔을 바른 것처럼 저 lip도 한번 특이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ush Your Luck 발라볼게요. 그래서 입술 한 번만 닦고. 역시 파우더키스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예쁘죠? 이것만 발라도 잘 어울리네요. Push Your Luck 조금 더 바를게요. 역시 파우더 키스끼리 mix는 진짜 최고. 이렇게 두 가지 mix를 했어요. 제가 입술이 좀 작은 편이잖아요. 좀 더 늘릴까 봐요. 이렇게 지금 발라보았고요. 블러셔로 바를 거예요. 그래서 이 eye 색깔의 yellow 톤과 plum 빛깔 이렇게 연결 좀 될 수 있도록 할 건데 우선 이 브러쉬 이용해서 발라볼게요. 이 브러쉬가 159 한정으로 나왔어요. 귀엽죠? 발라서 볼 쪽, 여기 앞쪽 여기다가 살짝 바를게요. 이 브러쉬가 모가 이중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중모로 짧은 모랑 긴 모가 mix되어 있기 때문에 뭉침 없이 되게 얇게 발리고요. 이 lip으로 블러셔도 블러셔인데 하이라이트 할 때 진짜 잘 발리거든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살짝만 발랐어요. 그리고 여기도 제가 중앙부가 좀 긴 편이잖아요. 그래서 블러셔를 안 하면 안 되는 얼굴이에요, 진짜로. 더 진하게 하고 싶어서 좀 더 바를게요. 여기 좀 이렇게 좀 티 나죠, 드디어? 이런 느낌?
파우더 키스는 진짜 lip and 블러셔로 최고예요. 막 발라도 은은하고 밀착도 잘 되고 부들부들하니까 느낌 너무 좋아요. 이거는 닦고 나서 하이라이터로 바를게요. 짠! 하이라이터입니다. 너무 귀엽죠? 보시면 이렇게 신년 한정판인 것 같이 나왔죠? 질감이 이것도 한정 컬러이고요. 텍스처가 진짜 이뻐요. 이런 식으로 광이 이렇게 매끈매끈 메탈릭한 이런 광이 납니다. 같은 브러쉬 이용해서 흰모에만 가볍게 터치를 해요. 그리고 광대 쪽에 발라줍니다. 여기다가 앞볼 쪽 이렇게 보이죠? 여기 마스크 써도 진짜 멀리서도 내 피부 뿜뿜이야 진짜. 그리고 콧대도 마찬가지로 저는 중앙에만 할게요. 이마 살짝 쓸어서 이 정도. 코끝도 할까요? 근데 제가 코가 좀 길어가지고 코끝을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살짝만 할게요. 손으로 해야겠다. 코가 작은 편이라 가지고 <laughs> 되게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느낌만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터까지 했습니다. 진짜 피부가 진짜 광나죠? 이게 엑스트라 디멘션이 밀착력이 좋아서 날림이 전혀 없어요. 왜냐면 리퀴드, 파우더 그리고 크림이 다 믹스된 게 엑스트라 디멘션이거든요. 맥하면 또 하이라이터잖아요. 진짜 이런 하이라이터 한정 컬러는 꼭 사야 되는 게 질감도 질감인데 그 평소에 그 애들하고는 달라요. 이 반짝거리는 게 약간 골드랑 실버랑 다 믹스가 돼서 이런 느낌? 그리고 전 또 한 가지, 이걸 애교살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제가 애교살 없다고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진짜로 애교살이 꼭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애교살이 있음으로써 중앙부가 조금 더 짧아지기 때문에 아까 사용했던 플랫한 브러쉬 이용해서 애교살 한 번 더 요 밑에다가 여기. 그러니까 애교살 선 그림자 바로 위. 그러니까 눈 너무 가까이에는 말고요. 약간 조금 더 입체감적으로 보이게끔. 보랏빛은 살려야 되니까 거기에 보라색 말고 여기 딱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눈 앞머리까지 이렇게 발라줘요. 이렇게. 바로 그림자 바로 위에만 살짝만. 짠! 이렇게. 그리고 난 인중이 조금 짧아 보이고 싶다 하면 여기다가 루나락 컬렉션을 이용해서 나름 흑호랑이 같은 점을 찍었는데 점을 다시 찍고 왔습니다. 좀 어색하긴 할 수는 있어도 조금 그냥 의미 있게 한번 해보았고요. 짜란! 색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섀도우 팔레트 발색을 제가 아까 발랐던 색깔들 있죠? 한 번씩 이렇게 9가지 컬러 보여드렸고, 저는 보면 이거, 이거, 그리고 얘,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 사용했고 애교살에 이거 발라서 지금 여기 라인은 다 쓴 거예요. 여기 라인은 다 사용해서 흑호랑이 해인 만큼 저희 맥 제품을 이용해서 진짜 흑호랑이 기운 듬뿍 받았으면 좋겠고요. 아마도 구매하신 분들이 계셨더라면 저의 메이크업 영상 보고 메이크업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말을 하면서 메이크업 하는 거 <laughs> 해봤고요. 다음에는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자주자주, 진짜 자주자주 해보고 싶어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기다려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